자, 칠 번 일 차 부등식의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자, 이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맨날 에이비씨 문제라고 그랬지, 그치? 자, 부등식이 이렇게 식 하나로 표현되어 있는 것 같지만 하나의 부등호가 두 개 있는 경우도 연립이라고 얘기했었고, 자, 이렇게 표현된 문제는 A, B와 B, C 이렇게 바꾸어서 푼다라고 얘기했어. 그 말은 A와 C를 갖고 와서 풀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지, 그치? 그치? 요거 갖고 와서 풀면 안 돼요. <laughs> 중간이 생략돼 있는 거니까. 자, 다시 한번 얘기해 주자면 A하고 B 요거랑 요거를 갖고 와서 풀게 되면 B, C의 크기 비교가 계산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갖고 오면 안 돼. 알았지? 알았지? 자, 이거는 부등식은 방정식과 다르게 딱 정해져 있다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식이 A와 B에 관한 크기 비교, 두 번째 식이 B와 C에 대한 크기 비교, 이렇게 나눠서 계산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문제 보면서 정리. 음, 자, 이것도 정해졌지? 자, 요게 첫 번째 식이고요. 요게 두 번째 식이에요. 자, 첫 번째 식부터 먼저 풀자. 십오 엑스, 오 엑스니까 넘겨서 십 엑스. 자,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서 삼십. 자, 양변을 십으로 나눠서 정답은 삼보다 작다. 자, 두 번째 식, 음, 넘겨서 마이너스 오 엑스. 자, 상수 넘겨서 마이너스 오. 자, 부등호의 방향. 그렇지. 바뀌고 일. 자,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섞어놓은 답은, 아니, 섞어놓은 게 아니라, 그치, 공통 범위는 일 이상 삼 미만, 요렇게 해가 나오겠지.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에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일하고 이만 들어가겠네. 정답은 두 개. 쉽죠? <laughs> 자, 다음 문제. 요거는 또 이걸 또 고민하면 안 되는 게, 봐봐. 이것도 이게 일 번식, 이게 이 번식이긴 하지만 굳이 두 번 또 나눌 필요는 없지. 선생님이 그랬잖아. X가 이렇게 한쪽 가운데만 있는 경우에는 통째로 계산한다고 된다고 그랬지. 자, 시작은 가운데 X만 남겨버리는 거야. 그러면 사를 뺐다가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모든 변에 사를 빼면 마이너스 육. 자, 여기 사 빼주면 사가 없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만 남겠지? 그 다음에 여기 사를 뺐으니까 삼이 됐겠지. 됐지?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삼만 없어지면 되는데 모든 변을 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니까 부등호의 방향을 바꿔주면 돼요. 마이너스 삼을 나누면 이, 방향 바꾸고 X 바꾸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예쁘게 이제 써야지. 가운데 X 항상 작은 수를 왼쪽에 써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라는 애가 나오게 된 거야. 자, 마찬가지로 이 안에 있는 모든 정수는 뭐 있니? 영하고 일 있네. 일. 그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것도 A, B, C 문제. 자, A랑 B랑 첫 번째 식, B와 C가 두 번째 식. 자, 첫 번째 식부터 먼저 양변에 이 곱할 거예요. 자, 십 엑스 마이너스 이 팔에 십육. 자, 우변은 x 플러스 이가 되겠네. 자, 넘기면 구 엑스. 넘기면 열여덟. 자, 양변을 구로 나눠서 이보다 작다. 쉽지? 자, 두 번째 식. 이번에는 사 곱할까? 자, 양변에 사 곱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사. 자, 우변은 분모만 사라지고요. 자, 정리. x 마이너스 일. 끝났네. 그치? 자, 이때의 해는 어떻게 되겠니? 자, 둘 다 작다야. 봐봐. 수직선, 아이고, 아이고. 예쁘게 그려야지. 자, 수직선상에서 첫 번째 해는 이보다 작다. 그치? 두 번째 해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수. 그러면 중복해서 겹치는 애들은 얘니까, 그치? 이 두 식의 연립부등식의 답은 요 놈이 되겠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연립부등식의 해예요. 그치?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수 중에 가장 큰 수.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마이너스 일은 포함 안 돼. 마이너스 일 바로 왼쪽에는 마이너스 이라는 숫자가 있을 거니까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순서만 잘 지켜서 A, B, C 문제는 앞에 거 두 개가 첫 번째 해, 두 번째, 세 번째가 두 번째 해, 그리고 공통 범위를 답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